책과 예술을 동시에 품은 곳입니다. 우리나라 이 건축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애들 키우기가 너무 좋은 동네 같아요.
교통의 요충지라고 그랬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저희 지미자매예요?
예. 예, 지미자매.
뭐예요? 지미자매.
예.
예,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곳은 평택입니다.
예.
이 평택에 말이에요.
네.
저희가 정보를 입수했잖아요.
네.
S전자 단지가 들어선대요, 지금.
몇만 평이라고 하셨죠?
118만 평!
118만 평. 일단은 빨리 가요, 우리 지미 투어.
지금, 예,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저희가 빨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갑시다.
알겠습니다. 가자. 어디?
말 필요가 없어.
이쪽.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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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자, 가자. 예.
이게 지금은 아직 이제 뭐가 다 들어온 게 아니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근데 뭔가 기운이 느껴져.
그죠?
타운하우스 같은 거 저런 거 있고, 아파트 있고, 도로 넓게 이렇게.
도로가 넓게 넓게 이미 다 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 딱 요 한가운데 얼마나 좋아요.
눈에 뻔히.
눈이 확 트이는 이 수변공원.
여기가 바로 고덕 수변공원.
수변공원. 예. 아우, 밤에 산책하면 진짜 좋겠다.
나란히 걸어요. 손이 스칠 때마다 숨이 멎을 것 같지만 그래요, 괜찮아요. 한참 동안 우리.
여기도 뭐가 또 막 공사 중이잖아요, 지금.
그러게요. 막 지금 들썩들썩해요. 들썩들썩. 여기가 2년 후, 3년 후를 생각해보면 정말 완벽하게 뭔가 쫙 구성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지금 이 상황을 보면서 투자 가치를 생각해보면 분명히 가치가 있을 것 같아요.
S전자 그 단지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거 하나 또 최대 규모니까 들어오면 끝나지.
우리나라 국내 최고. 그럼
또 하나 정보가 하나 들어왔어요.
뭡니까?
평택시청이 말이죠.
네.
이쪽으로 들어온대요.
시청이 여기에 들어오면 여기가 중심지네요.
그쵸?
교통이 또 엄청 좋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그 서울에서 이어지는 1호선 서정리역. 예, 서정리역이 있고요. 그럼 서울에서 이어지는 1호선이면 뭐예요? 수도권과 바로 연결이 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SRT.
SRT.
예, 지제역 SRT가 있기 때문에 서울로 가는 그런 시간이
수서역까지 20 몇 분이래요.
BRT라고 신도시 내에서 운영이 되는 BRT, 예, 버스 노선도 있고.
버스 노선. BRT.
자, 저기 보시면 앞쪽에
홈플러스.
예, 꼭 있어야 되는 마트죠.
PMC 박병원. 저기, 오, 병원도 엄청 커요.
오, 병원 있네. 응.
고덕 딱 하면은 삼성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삼성의 고덕 캠퍼스 부분이 지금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큽니다. 이제 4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 효과가 지금 있고요. 삼성물산 소속으로 직원들이 지금 한 15,000명가량이 들어가 있는데 4기부터는 이제 중공업, 삼성중공업 소속으로 한 2, 3만 명이 더 추가된다는 이제 얘기가 지금 예정이 돼 있어요. 협력사 직원들, 파생되는 협력사 직원들이 지식산업단지나 아니면 상가주택, 아니면 아파트 그쪽에 직원들이 상주를 하게 되죠. 그로 인해서 지금 타 지역이나 평택 타 지역이나 타 도시도 지금 저희 부동산에 의뢰를 하는 상황이 매일 뭐 몇 건씩 될 정도로 고덕이 어떠냐, 이전에도 되겠느냐, 앞으로 투자 가치도 있느냐, 이런 것들을 많이들 분석을 하고 있어요.
많이 올랐죠. 지금 분양가에 딱 2배 올랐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는 84 타입이면은 공급 면적으로 봤을 때 9억에서 10억, 평당 한 3천 정도. 주거용 오피스텔, 생활용 숙박시설이라고 그러죠. 7, 8평 원룸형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 기준 1억 8천에서 2억 정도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누가 봐도 지금 네, 여기 계시는 전문가 선생님 같으세요.
오, 맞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해설사님.
보이시죠? 3번 기념관이라고요.
네.
네. 저 안에 들어가시면 정도전 선생에 관련된 자료들이 있습니다.
네.
또 여기 홍살문을 지나서 가면 제사 지내는 곳 문헌사인 사당이 있습니다.
아, 요 뒤쪽으로 가면 문화.
네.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민본제가 있거든요. 백성이 근본이라는 뜻으로 네.
백성의 근본, 민본.
네, 민본.
배웠어, 배웠어.
네, 저거는 이제 제실이거든요.
제실이요?
제사 지낼 때 준비하는 곳.
아, 제사.
네, 네.
선생님 알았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제실 알았었냐고요? 왜 웃어요?
<laughs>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이분이 정도전 선생의 모습이거든요.
아이고, 우와, 우와, 우와. 와.
최근에 나라에서 지정한 표준 영정이라고 합니다.
와.
삼봉집 목판.
정도전 선생 호를 따서 지어진 이름이거든요. 물론 이거는 이제 정도전 선생이 살아계실 때 만들어진 목판은 아닙니다. 사후 돌아가신 나중에 정조대왕 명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된 목판이라고 합니다.
아, 맞아, 맞아.
좀, 너무 뿌듯하네요.
역시 설명은 전문가에게.
네, 정말 똑똑해진 것 같아. 아, 너무 좋아. 뿌듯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희 여기 처음 왔거든요, 오늘.
아유.
아, 예, 처음 오셨어요?
네.
예.
예.
자주 오셨나 봐요.
아, 저는 이 마을에 살고 있어요.
아, 그러시구나.
아, 진짜요?
말씀 좀 묻겠습니다.
예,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예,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 마을에 그 오래 한 600여 년 우리
네.
예?
조상님들이, 예, 여기 삼봉 선조님 후손 21대 손이에요.
600년 사셨어요? 네.
<laughs>
아,
아,
예.
어머나,
훌륭하신.
<laughs> 예.
몰라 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이제 평택에서 제일 산골이에요. 근데 이제 옛날에는 우리가 여기 터를 잡고 사는 거는 이 산이 많아서 이제 그 땔감, 나무 같은 걸 하기가 쉽고 또 이제 골이 깊어서 그 농사 짓기가 좋아서 이제 여기 그 오래 그 선조님들이 여기 터를 잡고 오래 사는 것 같아요.
네. 뜰감. 네. 아. 오.
<laughs>
근데 여기서 되게 오래 대대로 사셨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건 진짜 궁금한 건데 그 집값 좀 많이 올랐나요?
아, 나도 땅값이 너무 궁금했거든요.
땅값이 많이 올랐나요?
땅값이 많이 오르셨을까요?
그 이제 여기도 이제 땅값이 이제 많이 오르기는 이제 좀 올랐죠. 근데 이제 그 다른 지역보다는 이제 좀 덜 올랐는데 그래도 여기 땅값이 많이 올랐어요.
아, 그럼, 와.
네, 그러니까 앞으로도 계속 오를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여기 막 무슨 뭐 S전자가 들어온다 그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laughs>
그래서 좋으시구나.
역시 알아보는 거야, 평택을!
예, 예.
한 요 정도 오른 것 같으세요? 요 정도 오른 것 같으세요?
이제 요마치 언론 같아 무릎까지.
아,
여기, 여기, 여기.
<laughs>
그래서 행복하세요?
좋죠. <laughs> 예.
<laughs> 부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집 소개해드릴 담당자 박윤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씨여서 여기 피.
피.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여자친구랑 커플로.
되게. 와, TMI, TMI.
아, 여자친구 있으시구나. 여자친구 있으시구나.
저도 결혼했어요.
아,
예.
일단은 현관으로 먼저 오시면은 신발장이 저희가 들어가 있어요.
예, 네. 아, 좋다, 좋다.
그래서 신발장이 30켤레 이상 수납이 가능한 굉장히 넓은 구조로 들어가 있고,
아, 좋아요.
Take it to know ya. Train of our time. You took me slowly, almost surprised. State of the art, second to know ya.
We don't know each other, but it's alright. Tell me all your secrets and I'll tell mine. Maybe it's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Don't think about it too much. Don't think about it too much.
안쪽에 보시면은 저희 화장실이 이렇게 설계가 되어
뭐야?
세면대.
있는데 세면대를 보시면은 세면대랑 샤워 시설이 일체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어? 우와, <laughs> 신기하다.
너무 좋은데. 아니, 샤워하다가 세수하다가.
그러면.
When I try to fall back, I fall back to you. When I talk to my friends, I talk about you. When the Hennessy's strong, all I see is you, is you, is you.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공간 활용을 하는 거지, 저렇게.
세수하고. 응.
그리고 바닥에는 욕실 난방까지 들어와서 겨울철에도 화장실에 솔직히 추우면은 가기가 많이 꺼려지잖아요.
맞아요.
특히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
맞아요. 어우, 씻기 싫어.
맞아, 맞아.
네, 근데 욕실 난방이 바닥까지 따뜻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철에 화장실 이용하실 때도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아, 진짜 따뜻하겠다. 응.
따뜻하고 습하지 않고.
네.
좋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은 거실로
오.
어.
가기 전에 저희 벽 쪽에 보시면은 붙박이장들이
네네. 오,
거실로 가는 길목에 어우, 깊어.
빌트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우와.
아니, 야, 앉아도 이 소파 아니에요?
우와.
네.
야, 춥다, 춥다. 옷장으로 들어가, 옷장으로 들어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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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어디 계세요? 네.
장난쳐서 죄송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이거 넓고, 근데 오피스텔 거주하시는 분들은 1, 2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우와, 진짜 넓다.
옷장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건조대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간편하게 빨래하시고 나서 건조하시고, 그리고 쓰시지 않으실 때는 수납하실 수 있는 이 건조대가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아유, 야, 너무 좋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주방이
여기 주방.
되어 있는데, 주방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텔 많이 다녀보셨죠?
네.
복도에 이제 주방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쵸. 맞아.
네.
요렇게 들어오는 길에, 그쵸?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주방이 되게 좁아요. 네. 그래서 요리하실 때 굉장히 불편을 많이 느끼시는데, 근데
응.
일자형 주방인데 기역자로 돼 있네.
그렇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이렇게 넓게 빠져있기 때문에 쾌적하게 쓰실 수가 있으시고, 그리고 여기 밑에 보시면은 인출식 식탁이 숨어 있어요.
응. 응. 아, 좋다.
아이야, 아이야.
좋다.
천정에도 이 조명이 기역자로 딱 돼 있어요, 라인으로.
그러게.
네, 맞아요.
응.
저희가 부엌에도 이제 거실에도 이제 라인 조명으로 시공이 돼서 이 라인 조명의 장점은 어떤 거냐면 그늘이 잘 안 져요.
오. 아, 진짜.
네, 그래서 요리하실 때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비춰주기 때문에, 그리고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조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뭐 보기가 싫잖아요.
응.
근데 라인 조명으로 안쪽에 숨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잡아가실 수가 있어요.
음.
그늘이 앉으면 SNS용이네요.
오.
셀카요.
그렇죠.
요리 중.
그럼 저는 이만
어?
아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아니, 어디, 여보세요?
소개 안 해주시고 어디 가시는 거예요?
여보세요?
어?
아, 미르 씨, 빨리 들어.
아니, 그렇게 안 봤는데
몸을, 지금, 빨리 들어.
이분,
들리세요? 들리세요?
아니, 뭐지? 이 주문 뭐예요?
네, 저희 중문 같은 경우에는 방음이 굉장히 잘 되죠.
네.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정말로.
네, 이제 저희가 이 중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브론즈 강화 유리를 사용을 해서 색깔도 브라운 톤으로 해서 일반적인 오피스텔에 들어가는 샤시 중문이 아니라,
응.
It's bad love, bad and I'm better on it. It's tough love, and do we got this water for it? Oh no, no, oh.
그래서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희 안방이 되게 깊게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오, 기역자 조명 또 있어요.
여기도, 어.
네, 맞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주방보다는 크지만 굉장히 크게 라인 조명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응.
추가적으로 이제 여기 할로겐등까지 했어요.
음.
We can cause I can do whatever I want. 바람 따라 흩어진 clouds 더 자유롭게 we can go.
이쪽 보시면은 창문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러네. 보통 오피스텔은 요 조그마한 창문 하나 있고 막 그러는데.
맞아요. 저희는 이제 개방감 있는, 실내지만 개방감 있는 설계가 되어 있어서 창문도 굉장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창문들 같은 경우에는 로이 복층 유리라고 해서 방음도 잘 되고 단열도 잘 되는 그런 시공 자재들을 저희가 사용을 했어요.
음.
보니까 이게 그거 같은데?
네, 너무 잘 보셨어요.
공기 순환하는 거?
네, 맞아요.
그쵸?
그래서 봄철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황사나 미세먼지 너무 심하잖아요.
응.
근데 이 공기순환기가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을 열지 않으시더라도 집안의 공기를 환기시킬 수가 있고요.
쾌적하지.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지금 침대랑 소파가 이미 들어가 있는데도 굉장히 여유롭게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죠.
네. 진짜 공간이 크네.
네, 굳이 소파를 치우지 않으시더라도 이쪽 편에 이제 책상을 두시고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네. 여기도 넓고 여기도 넓고.
네.
좋다. 친구들 몇 명 놀러 와도 하나도 안 쫓겠어.
지금 여기 하나, 둘, 셋 앉고 눕고 막 편하게 있다가 한 명, 두 명, 다섯 명.
그치? 그래, 너 요즘 사업은 어떻게 돼가니?
아니 뭐 잘 돼. 그런 대로. 한 명 누웠고 한 명 앉았어. 지금 뭐 너무 넓어요 여기.
그러게요. 너무 좋네요. 뭐 이렇게 공간도 넓은데 그럼 우리 강강수월래나 한번 합시다.
<laughs>
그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강강술래, 강강술래.
집이집이 파헤치는 집터뷰.
집이집이 파헤치는 집터뷰. 자, 이 집의 총 세대수와 평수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 오피스텔은 총 140호실 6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28A 타입 같은 경우에는 8.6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희는 가장 작은 7.6평부터 투룸 타입인 18.8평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3년도 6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고덕신도시는 지금 단계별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있는 1단계 중심상업지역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들어가는 23년도 6월 달에는 모든 인프라 구성이 완료가 되면서 저희 입주민분들은 입주하시자마자 편리하게 주변 시설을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다면 이 오피스텔에 가장 강조하고 싶은 특장점이 있다면요?
저희는 이제 1.5룸 타입으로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또한 이제 보셨다시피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혼자 거주하시는 분들이 쾌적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실내 순환기, 공기순환기 때문에 이제 환기를 굳이 창문을 여시지 않더라도 환기를 하실 수가 있는 장점들이 있는데, 저희가 지하 5층부터 지하 1층까지 주차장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전기차도 충전이 가능하세요. 주차 가능 구역 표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 주차해야 될지 눈으로만 보실 필요 없이 위에 들어오는 LED로 확인이 가능하세요.
끝으로 참 가장 궁금한 게 있어요. 어마어마하게 궁금해요.
이것까지 어마어마하면 안 되는데.
응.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살짝 서운해.
그죠, 그죠.
응.
도대체 가격은 얼마인가요?
저희는 가장 작은 호실인 25C 타입 같은 경우에는 2억 1천만 원부터 가장 큰 평수인 투룸 62E 타입 같은 경우에는 4억 1천만 원으로.